안녕하세요. 매트랩 시리즈 애니메이션 그래프 열 번째 이 차원 그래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인 모양이 이제 이 차원으로 펼쳐진 그래프를 그려본 다음에 이 그래프를 위로 아래로 움직이는 거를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원 그래프이기 때문에 카메라 각도에 따라서 보는 위치를 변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 차원으로 펼쳐진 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카메라 앵글을 돌려갖고 애니메이션을 어, 만드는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트랩으로 스크립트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저는 script underscore one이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제가 평소에 시작하는 대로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X와 Y 어, 평면을 만들어야 되니까 우선 X축, Y축의 지역을 우선은 어, 지정을 해줄게요. X축은 영부터 영 점 일 곱하기 파이씩 증가해 갖고 이 파이까지 가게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Y도 똑같이 영부터 영 점 일 파이씩 증가를 하는데 이 파이까지 가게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X와 Y 이제 행렬을 만들 건데요. mesh grid를 사용해 갖고 X, Y 이제 벡터를 주면은요, 이제 격자 모양의 행렬을 만든 다음에 amplitude는 이제 A는 일로 놓고 그리고 Z라는 이제 함수를 찾을 건데 그 함수는 A 곱하기 sin 이제 X를 변수를 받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이제 원소 대 원소 곱셈을 해줘야 되니까 점 곱하기 한 다음에 sin 그 다음에 y 매트릭스 이 행렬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Z를 만들었으니까요. 이제 이만큼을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plot을 한번 해볼까요? 이제 figure handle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axis handle, 이 figure에다가 axis 좌표 축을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plot을 하는데 이제 surf plot을 하겠습니다. surf plot을 해서 이 지금 좌표 축에 X 값이 들어가고 Y 값이 들어가고 그리고 Z 값이 들어갑니다. 자, 이만큼을 지금 돌려주세요. 지금 X축에서 보면 사인 그래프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고 또 이렇게 지금 사인 그래프가 지금 삼 차원 모양으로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고정을 시켜 놓고요. X축과 Y축의 이름을 넣어줄게요. X 라벨은 지금 좌표 축에 X라고 이렇게만 하고요. Y 라벨도 이렇게 하고요. 또 Z 라벨은 함수 이름을 A 곱하기 sin X 곱하기 sin Y 이런 식으로 해주겠습니다. 이만큼 다 돌려주세요. 이렇게 좌표 축마다 이름이 들어갔고요. 이 좌표 축의 영역을 다시 한번 지정해 주겠습니다. 왜 애니메이션을 돌릴 때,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이제 좌표 축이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고정이 되도록 좌표 축을 지정을 해 놓을게요. set를 이용해 갖고 제가 원하는 좌표축 에이치에이에다가 Xlim을 고정을 하겠습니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 가게 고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Y축도 영부터 이 파이까지 가도록 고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Z축도 Zlim이라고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가도록 고정을 할게요. 그러면 지금 X축과 Y축을요, 지금 이런 식으로 다 고정을 해놓고 Z축도 이렇게 고정을 하겠습니다. 이게 고정이 됐으니까 제가 만약에 이제 애니메이션 그래프로 이거를 움직이더라도 이 지금 좌표 축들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Animate graph 해갖고 이제 이 amplitude, 이 지금 진폭이 움직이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처음에는 A length라는 이제 벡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일부터 시작을 해갖고 줄어들게 한번 해볼게요. 영 점 일씩 줄어들어서 영까지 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i, i라는 변수를 하나 우선 처음 만들게요. 그리고서 지금은 어 우선 a length가 지금 몇 개가 들어가 있냐면요. 여기서 지금 열한 개가 들어가 있는데 우선 i, i를 한번 구라고 지정을 해놓고서 그리고 a를 지금 여기서 a length에서 뽑아올게요. i, i를 통해서 뽑아온 다음에 그리고 z를 업데이트를 할게요. A를 지금 새로 받아왔으니까 이 함수를 위에 있는 거를 그대로 써갖고 여기서 카피를 해주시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paste를 해주세요. 그래갖고 그대로 이 함수를 써서 업데이트를 할게요. 이만큼을 돌려주세요. 자, 그럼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이제 그래프를 업데이트 해야죠. 그때는 set, 제가 그래프 갖고 있는 핸들 에이치피를 사용해서 z data 한 다음에 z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요. 지금 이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봐주세요. 자, 이걸 돌려보겠습니다. 이 A range 지금 amplitude가 지금 거의 끝에 영은 아니지만 영에 가까워졌으니까 지금 이 진폭이 확 줄어든 걸 볼 수 있죠. 그럼 당연히 이걸 내가 다시 일로 하면은요, 원래 처음 일로 시작을 했으니까 처음으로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하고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돌아가고 한번 오로 해볼까요? 오로 하면은 좀 반 정도 줄어들겠죠? A range가 이제 열한 개의 숫자가 갖고 있었으니까 십일이라고 하면은 영까지 이제 가는 거니까요. 영으로 해놓고 하면은 영으로 이렇게 다 됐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반복문을 사용해 갖고 이제 돌리는 거는 간단하죠. 일부터 시작해 갖고 length 해갖고 A range의 length를 구한 다음에 end까지 가는, 그리고 나서 정리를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pause를 사용해서 영 점 영이 초씩 멈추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만큼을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약간 영 점 영이 초가 좀 빠른 것 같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A length를 영 점 일보다 영 점 영오씩 줄어들게 한번 해보고 돌려보겠습니다. 영 점 일 초씩 어, 멈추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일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렇게 지금 amplitude가 진폭이 이렇게 쭉 해서 영까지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죠. 이 진폭 자체가 영부터 시작해서 일까지 올라가고 또 다시 영으로 돌아오고 그렇게 지금 반복을 하게 사이클이 있게 만들고 싶다 하면은 제가 이 레인, A range를 새롭게 만들어도 되는데 이 A range 자체를 사인처럼 사인 함수를 응용해서 쓸 수도 있어요. 영부터 시작해요. 영 점 영일 곱하기 파이씩 증가해서 예를 들어 제가 사이클을 한 번 반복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파이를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한번 돌려볼게요. 이제 사이클이 한 번 완벽하게 일어나는 모양이 될 것 같아요. 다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내려올 거예요. 다시 내려오고 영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이게 다시 위로 올라오죠. 그렇게 하면 이제 사인이 어, 한, 한 번의 사이클이 완벽하게 일어난 거니까 다 이런 식으로 이걸 또 해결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파이가 아니고 만약에 제가 이렇게 사로 한다면은 더 이제 사이클이 먼저 두 번 일어나겠죠. 이거를 영 좀 빨리 영 점 영이 초로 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만큼을 돌려주세요. 사인 함수로 만든 투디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있는 어, 애니메이션 그래프를 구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갖고 지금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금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이루어진 색깔도 좀 바꿔보고 어, 이 그래프의 디자인을 좀 바꿔볼게요. 여기서 지금 Animate 어, 그래프 들어가기 전에 Graph Settings라고 한 다음에 지금 컬러 맵을 사용해 갖고 컬러 맵을 지금 제가 원하는 좌표 축에다가 hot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hot을 한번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러면 빨간색과 지금 하얀색으로 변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만큼을 다시 돌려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높이 올라가는 거는 지금 하얀색이고 맨 밑으로 낮게 내려가는 거는 이제 빨간색, 이제 검은색이죠. 이제 검은색으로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컬러 맵을 넣고 컬러 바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오른쪽에 이렇게 색깔이 지금 검은색부터 하얀색까지 이렇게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 컬러 바가 나타나는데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컬러 바가 지금 이게 움직임에 따라서 지금 색깔이 이 진폭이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도 지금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거를 고정을 한번 시켜 볼게요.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 복잡하니까 그때는 이제 C axis라는 함수를 사용해 갖고 제가 원하는 좌표축의 컬러 바를 일부터 일까지 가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서 이 color axis 이걸 이제 이 지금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가게 여기만 고정이 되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서 돌려볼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이 컬러 바 이쪽은 지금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래프만 이렇게 움직이게 할 수 있죠. 또 쉐딩이라는 함수를 이용해 갖고 몇 가지 어, 이 지금 그래프가 보이는 걸 바꿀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처음에는 interp라는 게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사용하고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점, 이 격자 모양이 없어지고 이렇게 지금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도 지금 나타나게 할 수 있고요. 근데 잘 안 보이니까 여기서 interp에서 저는 그냥 원래 있었던 원래 있었던 거는 이제 이 인풋을 쓰면 되거든요. 그럼 원래로 다시 돌아가요. 이렇게 놓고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금 이게 어 색깔이 진폭이 높은 거는 지금 하얀색으로 되고 이제 낮은 거는 지금 검은색으로 되는데 이거를 바꾸고 싶다 하면 되게 트릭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핫을 했는데 여기서 컬러 맵을 다시 이거를 두 번 쓰는 트릭이 한 번 있습니다. color map hot을 쓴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웃풋을 받아와서 flip upside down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컬러 맵이라는 함수는 이제 아웃풋을 주는데요. 그 아웃풋이 이제 컬러 바를 이 색깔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 아웃풋을 색깔을 지정을 해줘요. 그럼 그 색깔을 지정해준 아웃풋을 받아와서 그 행렬을 뒤집어 주는 거예요. 그, 그 뒤집어 준 거를 다시 인풋으로 집어넣는 겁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이 트릭을 쓰면은 이게 다시 이렇게 뒤집히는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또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높은 거는 검은색으로 가고 낮은 거는 하얀색으로 가고 이거는 제가 어떤 디자인을 선호하냐에 따라 원하는 걸 선택하면 어, 됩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카메라 앵글을 한번 바꾸는 걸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현재 좌표 축의 이 핸들을 가지고 핸들을 한번 열어보면 여기에 지금 카메라 포지션이라는 지금 이 속성을 바꾸면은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지금 위치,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그래프의 각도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세트라는 함수를 써서 카메라 제가 원하는 좌표 축의 핸들을 가지고 카메라 포지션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제 카메라 포지션을 바꿀 때 이제 세 개의 인풋을 줘야 되는데 우선 카메라 X 위치와 카메라의 Y 위치 그리고 카메라의 Z 위치를 줘야 됩니다. 그럼 이 카메라의 위치 세 개를 줄 때 제가 우선은 각도라는 걸 변수를 하나 만든 다음에 우선 영 도에다가 놓고 우선 이거를 만들기 전에 한번 카메라 포지션이 어떤 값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에이치에이 한 다음에 카메라 포지션 이렇게 한 다음에 엔터를 치잖아요. 지금 이런 값들을 지금 X 값 그리고 Y 값 그리고 Z 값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이 값들이 있으니까 어, X와 Y 값은 우선은 육십으로 한번 놓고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코사인이라고 한 다음에 앵글 파이 나누기 백팔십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육십 사인으로 놓을게요. 그 다음에 앵글 곱하기 파이 곱하기 파이 나누기 백팔십. 이렇게 지금 제가 x와 y를 내가 각도를 지정해주면 x와 y를 그 값들을 이 지금 함수 두 개로 지금 제가 찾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z는요, 위에서 바라보는 그 z 앵글은 그냥 팔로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쪽에다가 카메라, 카메라 X, 카메라 Y, 그냥 카메라 Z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걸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지금 돌아갔고, 만약에 제가 앵글을 여기서 구십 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돌아가고요. 그럼 이거를 지금 앵글을 영부터 일 도씩 증가해서 삼백육십 도까지 한번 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루프를 써갖고 for를 써서요. i를 써서 일부터 length angle이라고 해준 다음에요. 그리고 end로 끝내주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앵글을 받았을 때 i로 이 앵글의 값을 하나씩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돌려보는데 지금 너무 빨리 돌아가서 이제 포즈를 써갖고 포즈를 한 영 점 일 초씩 한번 써볼까요? 그래갖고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앵글이 지금 천천히 돌아가는 게 지금 보이죠? 그러면 이거를 멈춘 다음에 좀 천천히 돌아가니까 영 점 영이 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카메라 앵글이 돌아가면서 그래프가 회전하는 게 보입니다. 이 지금 값들을 한번 뭐 십으로 이렇게 변화시켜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하시면서 지금 이게 어떻게 이 각도가 변하는지 한번, 제가 지금 육십이라는 거는 제가 괜찮다고 생각해서 찾은 건데, 만약에 제가 한 팔십으로 놓으면 좀 더 이렇게 평평하게 보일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걸 조절해 갖고 또 Z도 조절해 갖고 제가 원하는 각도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 카메라 앵글이 계속 바뀌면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 그래프도 돌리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에 와갖고 지금 이제 이 루프 두 개를 섞어도 되는데 저는 이 루프 하나만 가지고 어, 어떻게 해볼 거냐면요. 지금 이 앵글이란 이거를 그대로 쓰기는 쓸 거예요. 근데 앵글을 다시 만들 거예요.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 linspace를 써서 영부터 삼백육십 도까지 이제 삼백육십 도 돌릴 건데 제가 그 나누는 거를 length 한 다음에 a range만큼 나눠줄 겁니다. 지금 시작하는 숫자와 끝나는 숫자는 a range와 앵글은 이거 틀리지만은 어, 나누어진 지금 숫자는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루프를 하나만 써갖고 제가 해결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더해주면 되겠죠. 세트를 해갖고 이제 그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좌표 축에 카메라 포지션을 업데이트를 해줄 건데요. 근데 여기서 이 부분을 우선은 카피해서 가져오고요. 카피해서 여기 위에다가 붙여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카메라 X, Y, Z 포지션을 지금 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근데 문제는 I, I를 지금 제가 쓰고 있으니까 이것도 I, I로 업데이트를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도 또 복사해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 paste를 해줄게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닫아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돌리면은 지금 이 반복문은 이 그래프 자체를 업데이트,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면서 이 카메라 앵글도 돌리는 역할을 해주게 되겠죠. 그럼 한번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래프는 지금 돌아가면서 카메라 앵글도 계속 지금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이 지금 X, Y 지금 이 좌표 축에 이 지금 숫자들이 돌아가는 앵글에 따라서 지금 이 변함에 따라서 이게 숫자가 없어졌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것도 제가 원한다면 이제 고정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 방법은 이제 이 루프에 들어가기 전에 어, 위에다가 이제 그래프 세팅을 제가 바꿔놓은 데다가 똑같은 자리에 세트를 써서요. 제가 원하는 좌표 축에 여기서 이제 xtick label mode라는 속성이 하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거 열어볼게요. 밑으로 쭉 내려가잖아요. 그럼 xtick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있죠. 이거를 auto로 돼 있는데 이거를요, 매뉴얼로 바꿔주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이제 xtick mode라는 게 또 있거든요. 이것도 auto로 돼 있는데 이거를 매뉴얼로 바꿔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마우스로 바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스크립트를 써서 다 이거를 이제 매뉴얼로 바꿔줄게요. 그럼 이제 auto 매뉴얼의 차이점은 이게 이제 업데이트가 어, 알아, 업데이트가 계속 되는 게 아니고 이제 고정이, 매뉴얼로 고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세트 한 다음에 xtick mode를 또 매뉴얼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X를 했으니까 Y도 해줘야겠죠. 그럼 이거를 카피해 갖고요. 그 다음에 paste를 해주시고요. 또 한 번 더 paste 할게요. X, Y, Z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Z. 그 세 축을 모두 다 이런 식으로 매뉴얼로 다 바꾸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돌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 변하는 게 지금 보이진 않지만은 이게 지금 auto에서 매뉴얼로 바뀐 상태에서 자, 그럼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보듯이 Y축과 X축에 지금 있는 이 숫자 그대로 상태로 지금 유지된 상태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투디 그래프 움직이는 거 한번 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수평 파동과 구면 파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